혈당이 올라가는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혈당. 혈액 내에 당이 너무 많을 경우 혈행이 느려지고 둔해져서 원래 혈액이 해야 될 일을 잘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즉 말해서 세포에 에너지를 전달해야 되거나 노폐물을 제거하거나 치료 물질을 운송되어야 할 부분에 느리게 전송되기 때문에 혈당이 높게 되면 원래 혈액이 해야 일을 잘 못하기 때문에 건강이 나빠질 수 있는데요. 혈당을 높이는 습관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현대 청년들이 끼니를 세 끼를 정확하게 먹지도 못하고 제때 먹지 못하고 질적으로 먹지 못해서 갑자기 오랫동안 굶었다가 폭식을 하는 경우가 혈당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세 가지 하얀 식품을 먹었을 경우 혈당이 동시에 높아지는데요. 대표적으로 현미가 아닌 백미, 그리고 통밀가루가 아닌 백밀가루, 그리고 직접적인 당을 높여주는 설탕의 과잉 섭취가 혈당을 높이는데 많은 영향을 미치고요. 세 번째가 섬유질이 전혀 없는, 즉 섬유질은 배추의 질긴 부분 아시죠? 그런 부분에 질기지 않고 모두 부드럽게 정제한 음식에는 섬유질이 전혀 없는데요. 섬유질이 전혀 없는 음식을 섭취할 경우에도 혈당이 높아집니다. 혈당이 높아지는 건 보통 80에서 110 정도의 혈액 내 혈당이 유지되면 건강하나, 이 세 가지를 했을 경우 혈당이 갑자기 160에서 180까지 식후 혈당입니다. 식후 혈당이 올라가게 되고, 당뇨에 직접 노출되었을 경우는 식후 혈당이 200 이상 올라갈 경우는 건강에 위험한 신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식후 혈당이 180이나 200까지 올려지는 정황들이 보면 갑자기 굶먹다가 폭식을 하거나 이게 80, 110, 배가 고파서 식사를 하게 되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췌장에서 인슐린, 당을 세포 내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인슐린인데, 인슐린은 체내 항상성을 위해서 또 떨어뜨려 줍니다. 떨어뜨려 줬다가 다시 중간 정도의 배가 고프지 않고, 즉 아무것도 먹고 싶다는 생각이 없을 정도의 당을 유지시켜 주려고 대단히 많은 일을 하는데요. 폭식을 하거나 백미, 밀가루 음식, 설탕을 이렇게 주식으로 한다거나 섬유질이 없는 음식을 먹게 되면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공복이었다가 갑자기 혈당이 올라가고 다시 인슐린 작용에 의해서 떨어지고 또다시 높아졌다가 떨어졌다가.
즉 정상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어서 혈중 내에 당을 갑작스럽게 떨어뜨린 역할을 하게 되면 다시 너무 설탕이나 달달한 것들이 먹고 싶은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슈가 롤러코스터라고 하기도 하고요. 슈가 블루스라고도 얘기하는데 별로 좋은 의미가 아니죠. 이렇게 되면 건강에 아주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직접적으로는 신경질적이게 되고요. 그리고 단계 극도로 당기게 되고, 그리고 건망증까지도 오고요. 건망증, 그리고 장기화될 경우는 우울증까지도 간다라고 얘기합니다. 결국은 당뇨로 진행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되면 췌장에도 무리가 되고요. 췌장에 무리가 되어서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데 요게 힘들어집니다. 즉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요. 저항성을 띠게 되고 민감성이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이게 당뇨로 진행이 됩니다. 즉 새끼를 정확하게 먹어주고 새끼를 규칙적으로 질적으로 먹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새끼를 규칙적이고 질적으로, 그리고 300 식품인 밀가루, 흰 쌀밥 대신에 현미식, 잡곡과 같이 먹는 현미식과, 그리고 단순당이라고 하죠. 설탕이나 정제되어 있는 단순당 섭취를 줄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섬유질이 없는 음식, 즉 많이 정제되어 있는 음식보다는 거친 음식, 즉 야채와 과일류를 함께 섭취하고 통곡류로 섭취하는 걸 권합니다. 아까 1번과 비슷하죠? 이런 실천을 해주신다면 청년들의 건강관리의 첫 번째인 혈액을 맑게 하는 이제 좋은 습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인사드릴게요.